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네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제가 옛날에, 옛날이 아니라 벌써 수년 전인데 교회로부터 황금 열쇠를 선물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 집에는 뭐 귀금속이라고 가락지 하나도 없었는데 황금 열쇠를 딱 받아놓고 보니까 그걸 어디다 숨겨놓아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어떤 경우는 두꺼운 책 속에다가 숨겨가지고 책장에다가 넣어놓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디 집 비우고 나가려면은 그거 누가 도둑놈이 와서 가져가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결국 나중에 교회 증축한다고 그래서 그냥 헌물로 냈지만, 이렇게 어떤 집에 어떤 귀중품이 있다고 생각되면 그것이 잃어버릴까 봐 항상 조심하고 간수하고 챙기고 이런 것이 우리의 일상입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값이 비싼 귀중품이 있다면 이처럼 보관하고 잘 지키려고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귀중한 보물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아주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 가운데 제가 참 즐겨 부르는 노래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귀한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참으로 소중한 보배라는 이 진리를 아는 분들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 과연 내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뜨겁게 불일 듯이 타오르는 상태인지 아니면 미지근한지 항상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봅니다. 오늘날 교인들이 많이 있고 우리 믿는 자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주님이 최고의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무엇이겠는가? 교회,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어떤 옷을 입고 왔는가? 어떤 폐물을 차고 왔는가? 집이 얼마나 돈이 많은가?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밧모섬에 유배를 가 있던 사도 요한에게 계시의 말씀을 주시는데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해서 특별히 그 중에 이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에베소 교회 사자들에게 편지하라 하고 말씀하시기를 시작합니다. 여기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로 칠 절에 말씀을 보면 오른손에 일곱 별을 가지신 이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자들은 주님의 특별한 배려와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의 일꾼들은 주님의 장중에 붙들려 있습니다. 만일 주님이 지지하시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사역자들이 하는 행동은 그들과 함께 하시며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에 의해서 지탱이 되어지고 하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분은 일곱 금촛대 사이를 다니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주님과 우리 교회와의 관계를 나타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셨지만 또 지상에 있는 교회, 즉 성도들과 함께 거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에베소 교회에 하신 칭찬의 말씀이 앞서서 나오는데 주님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행위를 아신다 이렇게 선언하심으로써 그 중에 먼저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시는 내용의 말씀이 나옵니다. 최고의 지혜의 교사이신 예수님은 칭찬의 말씀으로 성도들의 마음을 여십니다. 주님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행위를 안다고 선언하심으로써 그 교회의 어떤 내용을 칭찬하고 있는가? 주님은 그냥 대충 아무렇게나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주님은 자신이 말씀하시는 의미를 알고 계시고 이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적용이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해야 할 일을 부지런히 잘 감당했다고 칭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충실하게 수행해야 합니다. 나는 못한다고 핑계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명하실 때 할 수 있는 것을 명하십니다. 우리 능력 이상의 무리한 요구를 주님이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자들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십니다. 그리고 환경과 여건도 조성해 주시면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이것을 믿고 의지하고 담대하게 성실하게 주님이 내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교회 성도들은 고통을 당하면서도 잘 견딘다고 칭찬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부지런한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인내심이 있어야 합니다. 인내는 성령의 열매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반드시 이 인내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약속을 받으려면 참는 인내심이 있어야 하고 이 기다리는 인내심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고통이 임할 때에 흔히 우리는 낙심하거나 실망하거나 더 발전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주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태도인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앞에 내 어깨에 무거운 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고통으로 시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바라보고 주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지 하고 내가 지금 겪는 이 고통은 거기에 비하면 새 발의 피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잘 참고 견뎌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칭찬한 내용은 악한 것을 대적하는 열심이 있었다. 이렇게 칭찬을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온유하게 대해야 하지만 죄에 대해서는 대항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정치인들이 자기 편이, 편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특정 이단 집단과 결탁하는 것도 결국은 자멸의 길이라는 것을 지금 우리나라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열심을 품는 성도님들은 영적 분별력을 가집니다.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이단인지 아닌지, 거짓인지 참인지 정확하게 분별하는 지혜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테스트를, 팩트를, 사실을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이단 사선은 철저하게 배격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 이단 세력이 침투해 들어오면 그것은 마치 뭐와 같냐면 우리 몸에 암세포가 사람을 사망으로 이끌고 가듯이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신천지 이단 집단은 어, 어떻게 교회를 접수를 했냐면 소위 추수꾼이라고 불리어지는 사람들을 교회 안에 조용히 침투시켜서 결국 나중에 그 세력을 확장시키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자기들의 집단에 소속하도록 수작을 꾸밉니다. 처음에는 이들이 자기 신분과 정체를 밝히지 않고 교회에 잠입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자기 집단을 버젓이 표방하고 적극적으로 포교 활동을 하는 것을 봅니다. 그 사람들 보면은 우리들보다도 훨씬 더 열심을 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망하는 길로 가는 자들입니다. 나는 전에 삼본동에서 우리 교회에 나왔던 사람 중에도 그쪽에 빠진 사람이 있다고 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왜 꼭 망할 길을 선택해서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교회 정문에 웬만한 교회들 가보면 우리 장로교회 교회들 보면 이 교회는 신천지에 속한 신천지 교회는 들어올 수 없습니다라고 문에 써붙여 놓은 교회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단자들에게 이렇게 냉정하게 대해도 되는가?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성경 유다서에 보니까 이단자는 인사도 하지 말고 집에 들지도 말고 그들과 교류하는 것을 철저하게 경계해야 됨을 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존 성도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훈련을 시킨 자들을 보내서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내가 이론으로 그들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접촉하다 오히려 이단에 먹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교회에서 공적으로 이단으로 지목하고 경계하라는 공적인 메시지가 있으면 그들을 철저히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에베소 교회는 어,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이 거짓 무리들을 철저하게 색출하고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에베소 교회에 하신 아주 중요한 책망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듣기 좋은 소리만 듣기를 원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가 고쳐야 될 점이 있으면 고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네 가지 기능이 있다고 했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그랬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하나님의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 디모데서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하신 책망의 말씀을 보면은 사실 사람들이 좋은 점이 많은 사람도 또 잘못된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사 절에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처음에 있었던 뜨거운 주님을 사랑하는 열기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성도들의 첫사랑은 대부분 강렬하고 뜨겁습니다. 밤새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생각하며 목이 쉬도록 찬송을 불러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누구를 만나든지 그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려고 주님을 자랑하고 증거합니다.
이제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겠노라고 마음으로 다짐을 합니다. 이렇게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은 강렬하고 뜨겁습니다. 이러한 주님을 향한 사랑은 어떤 보배보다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처음에 보인 사랑의 열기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에 그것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물은 어떻게든지 도둑 맞지 않으려고 잘 지키고 간수하듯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므로 잘 내 마음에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 잃어버릴지 모르기 때문에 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의 주님의 권면은 처음 사랑을 버린 자들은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뭘 잃어버렸을 때 내가 어디 갔지? 요즘은 자주 휴대폰을 어디다 놨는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내가 휴대폰을 어디다 놨지? 그럼 어떻게 합니까? 휴대폰을 울려보면, 다른 전화기를 울려보면 어느 밑에 있거나 눈에 잘 안 띄는 데 있어도 얼른 찾을 수가 있어요. 어디서 떨어졌는지, 주님 사랑하는 그 처음 그 사랑이 내게서 어디서 식어졌고 어디서 떨어졌는지 이걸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물건을 잃어버리면 총력을 집중해서 찾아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은 이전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상태와 내 현재 상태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내가 과연 처음 주님을 영접하고 믿을 때의 믿음의 상태와 지금 현재의 영적 상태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깊이 진단하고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대부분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이 많이 식어졌다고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을 정도로 이러한 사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러한 나의 영적 상태를 분별하면 어떻게 명령하십니까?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여기 보면 아, 회개하지 아니하면 네가 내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러분, 촛대에 불이 켜져 있는데 방에 촛대에 불이 켜져 있는데 그 촛대를 가져가 버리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방이 캄캄하게 흑암이 되지 않습니까? 이건 아주 깝깝하고 힘든 거예요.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주님이 오셔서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겠다고 에베소 교회에게 엄히 경고하시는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히 말씀하시는데도 이 말씀을 무시하는 경우에는 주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내 주머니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 통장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은 관심을 많이 기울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처음 사랑을 내가 잃어버리지 않고 그대로 간직하고 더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이 부분은 우리에게서 매우 중요한 것이고 우리 주님이 최고의 관심을 가지고 우리에게서 그 사랑을 찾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님이 좋아하는 것을 나도 좋아하고 주님이 싫어하는 것은 나도 싫어해요. 그렇잖아요? 부부간에도 같이 살다 보면 어떻게 해요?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면 함께 같이 그걸 좋아해요. 싫어하는 음식은 나도 결국은 그것도 싫어해요. 결국 함께 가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좋아하는 사상을 좋아하고 주님이 싫어하는 이단 사상을 배격하고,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그것을 미워하노라. 니골라당이라는 잘못된 집단을 에베소 교인들이 미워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나도 그것을 미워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좋아하신다면 주님과 한 몸인 우리도 함께 그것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도 함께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칠 절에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귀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귀는 두 개씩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귀 있는 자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안 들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오늘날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하실 그 말씀을 들어야 되고, 내가 성경을 펴서 읽을 때 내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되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세미한 음성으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합니다. 주님께 항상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됩니다. 안테나를 주님께로 향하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처음 주님을 사랑했던 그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지를 크게 관심을 가지고 살피시는 주님의 마음을 생각해야 한다는 점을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열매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돈 많은 사람들을 보니까요, 돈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지려고 얼마나 열심히 뛰고 다니는지 몰라요. 그런데 결국 그 목숨 하나 끊어지면 그 많은 돈 가진 자들 그 돈이 어디로 갈지 몰라요, 사실은. 그러나 가장 귀한 보배 되신 우리 주님, 그 주님 내 마음에 모시고, 그 주님 뜨겁게 사랑하고, 그 주님께 사랑을 표현해드리면서 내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간직하고 산다고 하는 것은 내 안에 보배 되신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질그릇 안에, 나는 질그릇 같지만 질그릇 안에 보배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 보배 되신 주님을 모시고 그분 사랑하고 그분과 교제하고 살아계신 주님의 지도를 받으면서 공급을 받으면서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것이 불신자들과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판이하게 다른 거예요. 우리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무언가 주고 싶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지금도 뭔가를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사랑하시는 주님이 나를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시는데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사랑하는 데서 떠나게 되면 이것은 그 자체가 저주요, 그 자체가 비극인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를 살펴볼 때 나는 여전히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주님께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는 진정 인생의 성공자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요즘 우리들 마음속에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많이 식어진 것을 주께서 아십니다. 에베소 교회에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책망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늘 뜨겁게 불릴 듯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권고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집어삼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항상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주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